안녕 형들, 누나들. 어렸을 때 라디오 컨트롤카 하나쯤은 다 가지고 놀아봤지? 근데 이제 시대가 달라졌어. 그냥 조종기 들고 버튼만 누르는 건 촌스러워. 이제는 손만 까딱하면 움직이는 핸드모션카가 대세라니까. 이게 뭐냐면 저기 보이는 시계 같은 걸 손에 끼고 손목을 살짝 돌리거나 손가락만 움직이면 자동차가 알아서 그 방향대로 슝슝 달려가. 왼쪽으로 살짝 꺾으면 좌회전, 위로 하면 앞으로, 심지어 손을 비틀면 360도 스핀도 가능해. 너무나 신세계야. 무슨 마법을 부리는 것 같아. 그리고 LED 불빛 봤지? 어두운 데서 돌리면 휠에서 불빛이 번쩍번쩍 해서 완전 미래 로봇 같아. 애들이나 조카들 놀 때 갖고 놀면 난리 나고, 솔직히 어른들도 스트레스 확 날아간다. 또 이게 그냥 앞으로 가는 게 아니야. 사륜 다 독립적으로 움직여서 옆으로도 가고 대각선도 가고 심지어 울퉁불퉁한 길도 무난히 지나가더라고. 캠핑 가서도 땅에 돌 좀 있어도 잘 달리니까 밖에서 놀기 딱이야. 내구성도 좋아서 조금 부딪히거나 구르더라도 끄떡없어. 이 정도면 진짜 가성비 갑이지. 이거 하나면 혼자 놀아도 재밌고 친구들이랑 속도 대결해도 꿀잼이다. 요즘 뭐 할지 심심했던 형들 누나들 그냥 이거 하나 사서 손가락으로 신나게 달려봐. 형들 누나들 얼른 가서 구경해봐. 제품 링크는 영상 아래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로 확인해줘.